안녕하세요, 스타짱입니다. 오늘은 밀양시 무안면에 위치한 양지바른 촌집 매물 소식입니다. 1945년에 사용승인을 받은 오늘의 주택은 13평의 일반 목구조로 본채와 아래채로 구성되어 있으나 오랜 시간이 지나 철거를 하시거나 올리모델링을 하셔야 될 것 같았습니다. 남향으로 햇살 좋은 마을 맨 끝자락에 위치하고 있으며 대지 면적은 295평으로 넓은 터였습니다. 2024년도에 개통될 서밀양 IC에서 차량으로 10분 거리이며 면소재지까지 거리는 불과 5분 안쪽이라 편의시설 이용하시면 될 듯하고 세 필지로 분할되어 있는 토지는 마음 맞는 분들끼리 집을 두 채를 지어도 괜찮을 것 같아 보였습니다. 귀농귀촌을 하시어 넓은 터에 조그마한 집과 함께 소일삼아 텃밭할 수 있는 토지를 찾고 계셨던 분들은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길 바라겠고, 스타짱TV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두시면 실시간 매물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2021년 마지막 날입니다. 아쉬웠던 부분들은 훌훌 털어버리고 새해에는 건강과 하시는 일 잘 되시고 건강한 삶을 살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내년에도 더 정확하고 좋은 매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스타짱입니다. 자, 오늘은 밀양시 무안면 덕암리에 위치하고 있는 시골 주택을 하나 보러 왔는데, 지금 요 앞에 있는 땅부터 해서 저 뒤에 있는 집 다 포함됩니다. 평수가 295평이고 계획관리지역 자연취락지구라서 신축을 하게 되면 60% 건축이 가능한 곳입니다. 집이 바라다 보이는 방향이 남향이고요. 뒤로는 보시면 산이 이렇게 본주택을 감싸고 있는 그런 형상으로 있습니다. 여기 보면 지금 필지가 총 3필지인데 여기 한 필지, 위에 두 필지, 집이 3필지에서 총 올 대지입니다. 옛날에 여기도 집이 있었고 위에도 집이 있었고 요 두 개는 지금 철거가 됐고 한 개는 지금 남아 있는데 저 집도 상태를 보니까 철거 또는 신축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들어가는 지렛도로는 이 집 단독으로 사용하고 계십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들어오는 입구가 단독으로 사용이 되고 있고요. 요 필지 같은 경우는 지금 필지가 분할되어 있기 때문에 나중에 차후에 매입을 하셔서 따로 파셔도 됩니다. 지금 밀양시 상수도가 들어와 있고요. 마을 맨 끝자락에 이렇게 위치하고 있는 주택입니다. 네, 여기도 한 필지가 있죠. 예전에 이것도 집터입니다. 지목이 대지로 되어 있습니다.
네, 요게 단독으로 사용하는 도로고요. 이 집 들어간 대문은 여기입니다. 자, 한번 주변을 한번 볼까요? 네, 이곳은 밀양 무안면에서 오시면 차량으로 한 5분 정도 거리에 있는 주택이고, 이렇게 보면 남향으로 따뜻하게 집이 앉혀져 있습니다. 네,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집은 이렇게 본채와 아래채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본채 같은 경우는 수리를 하셔도 됩니다. 지붕 수리하시고 내부 수리하시면 사용하실 수는 있습니다. 헛간 같은 경우는 철거를 하시면 되겠고요. 네, 아래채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철거하면 앞에 탁 트여 있는 그런 전망이 나오고요. 그리고 땅 경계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풀이 나 있는 부분까지 다 포함이 됩니다. 네, 저기 옛날에 우물도 한 군데 있습니다. 네, 마을이 조용하고 마을 맨 끝자락에 위치하고 있어서 독립되어 있는 걸 찾는 분에게 맞는 것 같습니다. 집은 보시면 뭐 옛날 집처럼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부엌이 되어 있고 화장실 변기가 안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방은 두 개 있고요. 자, 여기도 방이 있죠. 자, 여기도 방입니다. 네, 뭐 수리해서 사용하실 수는 있습니다. 네, 시골의 넓은 땅, 약 한 300평 정도 되기 때문에 넓은 땅을 사서 주말 농장으로 사용하시거나, 집에서 보면 이 부분은 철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철거를 하면 앞에 시야가 탁 트여 있는데 지금 조금 막힌 전망입니다. 네, 철거를 하면 이렇게 뻥 뚫려 있는 시야가 나올 겁니다. 네, 앞쪽에는 텃밭을 하시면 되겠고, 네, 무난한 것 같습니다. 네, 저 앞쪽에 축사가 한 두 군데 정도가 있습니다. 네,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마을 뒤쪽으로 해서 낮은 산이 본 마을을 감싸고 있습니다. 네, 오늘 뭐 다 둘러보신 것 같고 아주 넓은 토지입니다. 295평 계획관리지역 자연취락지구입니다. 매매가는 1억 6,500에 나와 있습니다. 네, 필요하신 분 연락 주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상 현장에서 스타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